팔백오십 미터 고지 바뚜보루 와우뿌 마을로 내려가는 산 중턱의 그 정상이 되겠습니다. 예, 하늘과 산이 맞닿는 어, 바투보루 와우뿌 마을입니다. 여기까지 어, 가장 기본적으로 차로 이동하고 난 다음에 이제 어, 다시 오솔길을 따라서 내려가게 됩니다. 어, 동티모르에서 살면서 생각하는 이 오지, 여기가 다른 지역보다도 오지 중에 오지인데 제가 내리는 오지의 정의는 그렇습니다. 차가 들어가지 못하는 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 차가 들어가지 못하면 그곳은 바로 오지다. 이렇게 저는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한번 이제 어, 이 길을 따라 내려가는데 어, 지역에 건축을 한다든지 어, 준비하는 이런 내용물이 있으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자재를 옮겨오고 이제 계속해서 지고 또 어, 미, 미고 그리고 작은 구루마를 끌면서 내려가게 됩니다. 여기에서 그렇게 이제 어, 한번 길을 따라서 내려가서 어, 메트로 초등학교 우리 오늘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탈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어, 아들이 준 이 짐벌을 사용하는데 사용이 아직 어눌해서 어, 잘 안됩니다.